네, 우리 LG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유민입니다. 자, LG전자 얘기 꺼내면 사람들 반응이 거의 비슷해요. 자, LG전자는 근데 너무 무겁지 않아요? 한 주당 거의 십만 원이니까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가전주라서 사실상 재미없잖아요. 삼성전자 옆에 있으면 비교만 당하는 종목 아닌가요? 그쵸? 이 말들이 근데 지금까지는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문제는 이 시점에서 이 프레임 자체가 너무 오래된 인식이라는 겁니다. 자, LG전자를 아직도 단순한 가전회사로만 보고 있으면 지금 시장에서 이 회사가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절반조차 볼 수가 없습니다. 자, LG전자를 이해할 때 가장 먼저 바꾸셔야 되는 생각이 있어요. 엘지는 가전회사다. 이 공식부터 버리셔야 됩니다. 자, 지금 LG전자는 가전 위에 전장, 비투비, 플랫폼형 사업 차곡차곡 쌓아 올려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자, 가전 당연히 여전히 중요하죠. 자, 근데 이제는 현금을 창출하는 역할에 가깝습니다. 진짜 방향은 그 위에 얹혀있는 사업들이에요. 자, 전장 사업이 왜 핵심인지 말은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자동차 안에 들어가는 뭐 디스플레이나 인포테인먼트, 전장 시스템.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전장은요, 초반에는 무조건 적자가 날 수밖에 없어요. LG전자가 사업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라 전장 사업 자체의 구조가 그렇습니다. 수주를 따오고 설비를 깔고 인증을 밟고 차량 양산 일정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약간 돈이 계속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부분이 있어요. 자, 근데 전장 사업에서 이미 돈 쓰고 가장 힘든 구간은 지나왔습니다. 이제는 수주 잔고가 쌓여 있고요. 이제 이 수주가 매출로 인식이 되기 시작하는 구간이에요. 자, 이 단계의 특징이 뭐냐면은 실적은 아직 폭발하기 직전인데 방향은 정해져 있잖아. 그래서 주가는 항상 가장 답답하지만 그 다음에 나올 실적을 기대하는 기대치도 가장 큰 구간에 속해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전기차 시장이 둔화되면 전장도 안 좋잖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오해가 이제 좀 시장에 쌓여 있는데 전장은 전기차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뭐 내연기관, 하이브리드, 전기차 전부 다 전장에 들어가죠. 자, 게다가 이제 차 한 대에 들어가는 이 전장 비중이 늘어나고 있어요. 즉, 차 판매량이 폭증을 하지 않아도 전장 매출은 꾸준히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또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 중에서도 LG전자의 전장이 무서운 이유는 이 기술 때문이 아니에요. 이 회사는 디스플레이, 오디오, 통신, 시스템 통합을 한 번에 묶을 수 있는 회사입니다. 자, 자동차 업체 입장에서는 이게 굉장히 편해요. 그래서 전장은 한 번 들어가면 쉽게 바꾸지도 않고요. 이게 장기 수주로 이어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엘지랑 삼성이랑 굉장히 이제 비교를 하면서, 아, 예전에는 엘지 하면 가전이었는데 이젠 삼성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해. 이런 말이 나오고 있죠. 자, 근데 이제 숫자를 보면요. LG전자의 가전은 프리미엄 비중이 높아요. 자, 프리미엄 가전의 이제 특징이 뭐냐면 가격 방어, 브랜드 충성도, 마진 유지, 경기가 흔들려도 한 번에 무너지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LG전자가 이제 가전의 역할은 굉장히 명확해졌어요. 예전에는 이제 돈줄이었다면 지금은 현장, 현금을 만들어서 뭐 전장과 비투비를 버텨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돈이 없으면 사업을 과감하게 할 수가 없고 전장 때문에 증자를 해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돈을 빌려와야 되니까 유상증자든 뭐 우리가 뭐 해와야 돼. 전환사채든. 그쵸? 근데 돈이 있으면 이렇게 가전으로 꾸준한 수입이 있으면 증자나 사채를 할 필요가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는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제 전장과 우리가 가전을 봤다면 비투비도 봐야 돼. 비투비는 또 뭐야? 자, 우리가 상업용 디스플레이, 기업 솔루션, 스마트 팩토리, 에너지 솔루션, 이 사업들의 특징이 뭐예요? 우리 화려하지는 않죠. 그쵸? 하지만 계약 기반, 반복 매출, 변동성은 낮음. 어느 이제 기관과 외국인들이 이런 반복적인 매출과 안정적인 실적 가진 종목을 싫어할까요? 없죠. 오히려 이런 구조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안정적으로 매출이 발생을 하는 우리 가전과 비투비를 갖고 있는 회사가 전장으로 이제 매출이 확대되기 직전이야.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그동안에는 안정적인 기업에서 전장으로 돈 까먹는 회사였다면 이제는 안정적이고 돈도 많이 벌 수 있는 회사로 바뀐다는 거예요. 이걸 듣고 보니까 어때요? 주가가 느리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유를 좀 아시겠죠? 자, 하지만 느린 회사는 방향이 틀렸을 때 위험하고 방향이 맞으면 굉장히 안정적이고 LG전자는 당연히 후자에 가깝습니다. 자, 그래서 차트를 보면 전형적인 대형주 흐름입니다. 자, 급등도 별로 안 나오고 대신에 하락도 굉장히 제한적인 흐름을 보였지만 최근에는 좀 달라졌죠. 자, 구월부터 시작된 매집과 함께 우상향으로 방향을 틀었어요. 그쵸? 자, 근데 우상향을 할 때 거래량이 줄어들지 않고 계속해서 폭발적으로 나오고 있고 고가에서도 받아주는 세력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자, 외국인 입장에서는 LG전자를 쉽게 놓지 않아요. 글로벌적인 브랜드고 환율 수혜 구조도 가지고 있고 장기 사업 방향성이 명확한 종목이다 보니까 눌릴 때 천천히 사고 올라갈 때는 일부 팔고 또 싸지면 천천히 사고 올라갈 때 일부 팔고 이런 식으로 수익 창출을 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LG전자를 볼 때도 단기 테마주로 보시면 안 되고 시장에 한번 방향을 잡으면 오래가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LG전자 정리를 좀 해보면 가전회사로 볼 게 아니라 전장과 비투비로 방향을 잡았고 현금 흐름이 버텨주고 있지만 전형적인 우상향 패턴을 보이는 만큼 급하게 진입을 하면은 사자마자 마이너스 구간에서 오랜 시간 기다릴 수가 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을 하셔야 되냐면 기술적으로 접근을 할 때 고가에서는 매도, 우리 이제 상방으로 방향을 틀었을 때는 매수가 아니라 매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오히려 조정이 시작이 되고 거래량이 없는 것을 확인을 하고 이렇게 하단 여기 꼭지 부분에 닿았을 때 매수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이 종목은 급하게 당장 오늘 잡지 않더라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날아가는 종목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 관점에서 보면은 지금이라도 사도 될까요 하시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구간에서는 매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만약에 오늘 이 윗구간에서 잡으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음 파동을 준비하면서 최대한 대응을 통해서 평균 단가를 낮춰두고 다음 파동에 고가 매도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그런데 사실상 이거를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다 해도 여기가 고가인지 저가인지 알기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나도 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런 분들은 싹 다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 소통방 상승설계자 검색 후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텔레그램에 상승설계자 검색하시면은 저희 무료 소통방 이제 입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입장 후 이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얼마 매수, 얼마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 즐겁게 어, LG전자뿐만 아니라 뭐 영상에서 찍어드리는 종목들, 제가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짚어드려서 편하게 매매를 하고 있죠. 자, 이렇게 얼마 매수했습니다. 이렇게 소통하시면서 걸어두고 브리핑 받아가시고 있다가 매도가까지 걸어두고 이런 식으로 빠르게 정리까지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LG전자 매매하면서 중간중간 이제 쉬는 구간 많잖아요. 여기서 이제 고가 매도 하면은 저가 매수 타이밍 또 기다려야 되니까 이런 쉬는 구간에 단기로 수익을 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싹 다 텔레그램에 상승설계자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에는 많은 분들이 주식시장에 뛰어들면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죠? 단순히 이제 어떻게 매매를 하느냐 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주식을 하면서 아셔야 되는 내용들이 많은데 혼자 뭐부터 시작해야 될지 알기가 어렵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자, 교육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저희 방에서 몇 달만 있으면은 이 주식 스킬까지 업그레이드가 굉장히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도 교육을 진행했기 때문에 나도 이런 교육 자료도 좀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되고, 비용이나 가입은 없습니다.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열심히 영상도 찍고 방운용도 하고 교육까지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입장 후에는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소통, 수익이 났을 때 인증, 그리고 교육을 진행했을 때 소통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거나 따봉이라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찍을 때 이렇게 활용을 잘 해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LG전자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에 대한 답변을 좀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리면, 바닥권에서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을 했고요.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주봉상 세력선을 돌파했습니다. 자, 세력선을 돌파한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거래량이 있는 상태에서 깔끔하게 캔들 몸통이 이 위로 올라왔을 때 엄청난 파급력을 보입니다. 자, 과거에도 LG전자는 돌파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어때요? 이때 거래량도 애매한 상태로 캔들이 걸쳐진 상태로 돌파가 나왔고, 이때도 거래량도 애매하지, 아, 뭐, 거래량, 거래량은 많이 붙었지만 캔들이 애매하게 돌파가 나왔죠. 자, 근데 이번엔 어때요? 몸통이 들어왔어. 그쵸? 그러면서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붙었기 때문에 다음 주 여러분들이 주봉 보면서 대응을 했을 때 효림 로봇 같은 차트가 나올 수 있어요. 효림 로봇 보면은 회색 세력선 돌파했을 때 깔끔하게 몸통이 위에 올라온 상태에서 거래량이 붙어주니까 어때요? 미친 듯이 급등이 나왔죠. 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입니다. 알테오젠도 여기서 돌파를 하고 나니까 미친 듯이 급등이 나왔죠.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마찬가지. 여기서 이제 돌파를 하고 나니까 칠십오만 원까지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 LG전자 차트가 오랜만에 장기 추세 전환을 가리키는 세력선 돌파 흐름이 나왔어요. 월봉상으로도 깔끔하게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시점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봉에서 타점만 잘 잡게 되면요, 주봉상 이제 시작한 추세를 제대로 발라먹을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나도 제대로 발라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승설계자 검색 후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